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금요일 MBC 930 뉴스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어제 구속 이후 세 번째로 특검에 출석해서 통일교 청탁 의혹에 대한 조사를 받았습니다. 김 여사가 진술을 거부하자 특검은 토요일인 내일 다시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첫 소식 구민지 기자입니다.
오후 2시 10분쯤 시작된 김건희 씨에 대한 조사는 5시 반쯤 끝났습니다. 김건희 씨는 조서를 약 30분가량 열람한 뒤 법무부 호송차에 올라 다시 서울 남부구치소로 돌아갔습니다. 구속 뒤 세 번째 조사에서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팀은 건진법사 전성배 씨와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의 청탁 의혹에 집중했습니다. 김 씨는 아는 대로 이야기를 해도 왜곡이 되는 것 같아 무서워서 말을 못할 것 같다며 거의 모든 질문에 진술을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검은 오는 토요일 다시 출석해 조사를 받으라고 김 씨에게 통보했는데 김 씨 측은 건강 상태를 살펴본 뒤 출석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포기한 건진법사 전성배 씨는 구속됐습니다. 앞서 특검은 전 씨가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그라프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샤넬 가방 등을 받아 김건희 씨에게 건넸고 그 대가로 통일교 현안을 청탁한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전 씨 측은 본인 때문에 여러 사람이 고초를 겪는 상황을 견딜 수 없고 당연히 본인도 잘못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만큼 구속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건희 씨 변호인단은 신평 변호사가 김 씨와 접견하고 SNS에 올린 글을 반박했습니다. 김 씨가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다면 무한한 영광을 누렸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신평 변호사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신 변호사가 자신의 정치적 언설을 먼저 덧붙여 마치 여사의 말인 양 외부에 흘렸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김 여사가 윤석열 정부의 V0가 맞았다는 근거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가운데 평소에 누구와 가장 많이 상의했는지를 보여주는 통화 기록이 확인됐습니다. 의문스러운 대통령 관저 이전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았던 관상가와 밤낮 없이 심지어 자정 이후에도 통화를 했습니다. 구나영 기자입니다.
2023년 7월부터 9월 사이 김건희 씨가 연락을 주고받은 사람은 81명입니다. 이 가운데 모두 13차례, 도합 4시간 26분 48초로 가장 긴 시간 통화한 번호가 있었습니다. 횟수도 잦았습니다. 주말과 평일 가리지 않고 8월 한 달 동안에만 8차례 통화했고 나흘을 내리 매일 통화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 번 연락을 할 때마다 통화 시간도 긴 편이었습니다. 8월 4일에는 1시간 35분을 통화했고 8월 16일에는 40분, 8월 19일에는 46분간 통화했습니다. 이 번호의 명의자, 바로 관상가이자 풍수지리가 백재권 씨였습니다.
백 씨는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 관저 이전 과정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는 인물입니다. 윤 전 대통령 부부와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천공 스승 이천공 씨가 대통령 관저 후보지 중 한 곳인 육군 참모총장 공관을 둘러봤다는 의혹이 지난 2023년 초 불거진 적이 있는데 경찰 수사 과정에서 백재권 씨가 공관을 방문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백 씨는 군사시설보호법 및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혐의로 고발됐지만 경찰은 백 씨의 출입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군사시설을 해할 목적이 없다는 이유 등으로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된 후에도 김 여사는 백 씨와 연락을 이어간 건데 통화는 아침과 낮 그리고 자정 이후 새벽까지 시간대 상관없이 이뤄졌습니다. 동물 관상가로 유명한 백 씨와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인연은 2017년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 씨는 연재 중이던 칼럼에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윤 전 대통령을 공포의 악어 관상이라고 분석했고 이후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공작상이라며 영부인이 될 관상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백 씨는 2023년에도 윤 전 대통령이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관상을 가졌다며 국운도 좋고 총선도 국민의힘이 유리하다고 했지만 결과는 총선 참패와 대통령직 파면이었습니다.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내일 일본 방문을 시작으로 3박 6일간의 미국, 일본 정상과의 연쇄 정상회담에 나섭니다. 이 대통령은 첫 한미 정상회담과 한일 회담을 앞두고 국익이 최우선이라 강조하며 회담 전략과 의제들을 최종 점검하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내일 아침 공군 1호기는 먼저 일본으로 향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도착 첫날 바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하고 만찬도 함께합니다. 두 정상이 나란히 서는 공동 기자회견이 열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8.15 광복절 일본의 패전 기념일에 이시바 총리가 반성을 언급한 데 이어 이 대통령도 미래지향적 관계를 강조한 만큼 한일 수교 60주년을 맞아 긍정적인 메시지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날 일본에서 미국으로 출국하면 현지 시각 25일 백악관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첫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이 대통령은 출국을 앞둔 회의에서 국가와 국민의 이익이 최우선 목표라고 강조했습니다.
일시적인 정권의 이익, 입지보다는 영속적인 국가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전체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 번씩 하게 됩니다.
3박 6일의 일정은 필라델피아 한화조선소 방문으로 마무리됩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서 마스가 프로젝트가 미국의 호응을 크게 이끌어낸 만큼 우리 정부도 꼼꼼하게 조선업 현장을 점검하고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조선, 원전 등 산업협력에 국방비 증대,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확대 등 안보 의제도 폭넓게 논의될 전망인데 미국 측과의 막바지 의제 조율이 아직 한창 진행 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통상교섭 본부장이 이미 미국에 도착했고 대통령의 정상외교를 수행해야 하는 외교부 장관은 어제 워싱턴으로 먼저 급히 떠났습니다. 미국 측의 추가 요구나 돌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EU가 무역 합의의 상세 내용을 문서로 발표했습니다. 의약품, 반도체 관세는 15%를 넘지 않도록 처음으로 상한을 뒀는데요. 추후 우리나라에도 같은 방식이 적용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뉴욕 나세웅 특파원입니다.
미국이 EU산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한 품목 관세를 15% 이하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미국과 EU는 무역 합의를 문서화한 내장 분량의 공동성명에서 의약품과 반도체, 목재 제품에 대해 15% 관세 상한선을 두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27.5%의 자동차 품목 관세도 15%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EU는 다른 어떤 나라보다 유리한 결과라고 자평했습니다.
This is the most favorable trade deal the U.S. has extended to any partner. Cars, pharmaceuticals, semiconductors and lumber will benefit from this cap.
그 대가로 EU는 미국산 공산품 관세를 전면 철폐하고 미국산 농수산물에 대한 우대 조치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EU가 상응 조치를 입법화한 이후 자동차 관세를 인하하겠다고 일종의 이행보증 조건을 달았습니다. EU 측은 이달 내 법안이 마련될 때까지 수출된 물량에도 15% 관세율을 소급 적용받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번 EU 모델이 한국 및 일본과의 협상에도 활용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우리나라는 미국과 상호 관세율을 15%로 낮추기로 무역 협상을 타결했는데 한국 협상단은 추후 반도체, 바이오 분야에서 다른 나라보다 불리하지 않은 대우를 받기로 약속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 확장법에 따른 조사를 마치는 대로 최대 300%의 반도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해왔습니다. EU는 이번 성명에 앞서 발표한 투자 계획에 더해 추가로 56조 원 규모의 미국산 AI 반도체 구매 계획을 담았고 미국은 50% 관세를 부과 중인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 EU와 쿼터제 적용 등을 추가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나세웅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시장과 기상정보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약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진행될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경계감이 고조된 가운데 먼저 발언에 나선 주요 연준위원들이 금리 인하에 유보적인 태도를 보인 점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에 따라 전날 금리 선물 시장에서 83%였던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72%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조정을 받았던 국내 증시는 반등을 이어갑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 지수는 35.04포인트 상승한 3176.78포인트로, 코스닥은 7.33포인트 상승한 784.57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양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대체로 상승합니다. SK하이닉스가 6거래일 만에 반등하면서 대형 반도체주가 나란히 오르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등 최근 조정을 받았던 방산, 조선, 원자력주도 반등을 이어갑니다. 반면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버텼던 대형 엔터주가 약세입니다. 하이브, SM, JYP 엔터테인먼트 등이 하락세로 유가증권 시장에서도 오락문화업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일본 증시는 내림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낮더위도 심하지만 밤 시간도 편히 잠들기가 어려우시죠. 서울은 일주일 연속 밤 기온이 25도를 웃돌며 열대야가 이어졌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처서를 맞이하겠지만 당분간도 열대야와 폭염이 계속되겠고요. 낮 기온이 33도 안팎으로 찜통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서울 하늘은 이처럼 구름 사이로 볕이 뜨겁게 비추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후부터 저녁 사이 일부 남부지방과 제주에는 소나기 가능성이 있고요. 주말에는 서울 등 중북부지방과 제주에, 휴일에는 동쪽 내륙을 중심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전국 하늘에 구름이 가끔 많이 지나겠고요. 남쪽 곳곳에는 5에서 40, 영남에는 최대 60mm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부산 33도, 대전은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서 비가 시작돼 화요일에는 내륙 대부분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